안녕하세요, 핫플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호치민 일 군에 위치해 있는 로얄 이발소입니다. 로얄 이발소 같은 경우는 어, 이 자리에서 영업을 좀 오래 했어요. 그래서 호치민 좀 와보신 분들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업체입니다. 네, 그렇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사장님께 따로 부탁을 드려서 영상을 찍고 제공을 해드리니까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로얄 이발소도 마찬가지로 안내 직원이 한국말을 좀 잘합니다. 그래서 소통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어, 서비스 체크란이 있어요. 이거 체크하시고 옆에 사진으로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어, 처음 오신 분들이나 이발소를 처음 접한 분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아요. 사진 보고 이해하기가. 그래서 체크하시고 예, 서비스 받을 룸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룸이 로얄 이발소 브이아이피실이에요. 그래서 이 인이나 혼자 오셨을 때 이용할 수 있는 룸이고, 예약하시면서 브이아이피 룸은 따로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실보다 제가 알기로 한 오만 동이나 십만 동 비쌀 거예요. 근데 뭐 놀러 오셔서 오만 동, 십만 동 더 내시고, 음, 좀 편안하게 받고 싶으시면, 예, 브이아이피실 이용하셔도 되십니다. 그러니까 로얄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제가 어, 이걸 유튜브 찍어서, 어, 영상을 제공해도 될 정도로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뭐 없을 정도로 많이 알려진 업체다 보니까. 하지만 저희 사이트는, 어, 호치민 처음이시거나 이발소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설명을 해드리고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유튜브를 찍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얄 이발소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거나 혹시나 예약 문의가 필요하시면 저희 핫플레이스 기재되어 있는, 어, 텔레그램, 카카오톡, 그다음에 일반 전화, 예, 아무것, 아무나 아무것 중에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예, 제가 로얄 이발소에 대한 설명, 가격 요런 거 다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어, 로얄 이발소 예약을 해드립니다. 오늘 로얄 이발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도 좋은 업체를 영상을 촬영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